장난꾸러기 가위. 글 이영미, 그림 이경국. 기찬이 가위는 주인 닮아서 장난꾸러기였어요. 싹둑싹둑 뭐 자를 게 없나? 틈만 나면 기웃거렸어요. 동생 머리칼도 싹둑싹둑. 아, 엄마, 오빠가 그랬어. 누나 줄넘기도 싹둑. 이기찬, 요 녀석. 그렇게 너무 까불더니 주인인 기찬이 손까지 싹둑 할 뻔했어요. 아야! 결국 가위는 서랍 속에 처박히고 말았어요. 가위는 심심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찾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서랍 문이 열리고 누군가 가위를 꺼내들었어요. 가위를 꺼내든 사람은 기찬이가 아니었어요. 신나게 싹둑거리고 싶었던 가위는 크게 실망했어요. 기찬이 엄마는 가위를 가방에 넣고 어디론가 갔어요. 그곳은 양로원이었어요. 기찬이 엄마가 봉사활동 다니는 곳이었죠. 제가 예쁘게 잘 다듬어 드릴게요. 가위는 잔뜩 기대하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머리칼을 함부로 싹둑싹둑 할 수가 없었어요. 대신 조심스럽게 사각사각 움직였어요. 아이고, 어쩌면 이렇게 솜씨가 좋아. 기찬이 엄마가 수줍게 웃으며 말했어요. 다 이 가위 덕분인걸요. 처음 듣는 칭찬에 가위는 마음이 뿌듯했어요.
집에 돌아오자 기찬이와 동생이 도화지를 놓고 옥신각신 하고 있었어요. 내 거란 말이야. 내가 먼저 집었거든. 엄마가 가위를 꺼내 가운데를 싹둑싹둑 잘랐어요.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 가지면 되잖니. 엄마는 기찬이에게 가위를 돌려주며 말했어요. 물건은 쓰는 사람 마음을 담기 마련이야. 가위가 날 닮는다고요? 그럼 내가 소중하게 잘 써야 가위도 내 말을 잘 듣지. 가위는 이제 아무거나 싹둑싹둑 하지 않아요. 기찬이가 달라진 후 가위도 나누는 기쁨을 알게 됐거든요.